안녕하세요. 우석시대 루나 누나입니다. 오늘은 추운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와츄원 사전 예약 일 차 예약건이 있어서 추운 칼바람을 맞고 찾으러 갔습니다. 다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? 예약을 하고 찾으러 왔는데 직원분이 준비를 하시는 동안 루나 누나는 여기저기 둘러봅니다. 팜플렛도 보고 저희 배우님이 있는 사진 영상을 핸드폰에 담고 있는데요. 언제 봐도 좋은 변우석입니다. 사실 케이크가 중요한 건 아니고요. 케이크를 주문할 때 나오는 배우님의 엽서 두 장이 너무 궁금한 누나 누나입니다.
처음 널 만나는 날 노란 새송이 장미를 들고
엽서라도 먼저 주시지 그러셨어요. 하지만 기다리고 있는 동안 배우님의 영상을 보는 것 또한 누나 누나는 너무 행복합니다.
룰루랄라 신촌을 향하는 내 가슴은 마냥 두근두근
직원분, 엽서라도 먼저 주시면 안 될까요? 오! 이제 엽서를 주시네요.
생머리 휘날리며 나를 향해 손을 흔드는 너 머리에서 발끝까지 나를 사로잡네.
이야! 배우님이다! 엽서를 별도 구매할 수 있는지 직원분에게 여쭤보니 별도 구매는 안 된다고 하시네요. 대신에 베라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사면 별도로 구매가 가능하다고 하시네요.
이야해
따로 엽서가 필요하신 분들은 와츄원이 아니어도 베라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구매하시면 엽서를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도 또 구매할 거예요. 여러 번 왔더니 직원분도 루나 누나가 통통이인 거를 인지하고 계셨고요.
언제까지
다음번에 올 경우 배우님의 굿즈나 포스터, 저기 있는 등신대까지를 주기로 하셨습니다.
너와 함께 있을 거야. Yeah.
나가기 전 저희 배우님 영상 한 번 더 눈에 담고요. 배우님 또 보러 올게요. 다음 주에 또 찾으러 올 거니까 조금만 기다리세요. 어, 너무 예쁘잖아. 아직 사전 예약 안 하신 분은 이 차, 삼 차도 있으니까요. 이 차, 삼 차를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룰루랄라 신촌을 누비는 내 마음은 마냥 이야해도
굿즈도 장갑이랑 목도리가 있다니 기대 만땅입니다. 저는 예쁜 배우님 눈에 담고 집으로 갑니다.
여보세요 나의 천사 어떻게 내 마음을 훔쳤나요? 괜찮아요 나의 천사 가져간 내 마음을 고이 간직해줘요. 네가 좋아 너무 좋아 내 모든 걸 주고 싶어. 너에게만은 내 마음 난 꾸미고 싶지 않아.